신중호의 마켓뷰입니다. 무서운 기세의 미 증시입니다. 반면 우리 증시는 다소 좀 미흡한 면도 있는데요. 연말 증시 대비 이분 모시고 자세히 전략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장열 유니스토리 자산운용 투자전략 본부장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주제를 보면서 바로 좀 얘기를 해볼까요?
네.
에프오엠씨 이후에 시장이 상당히 미국 중심이긴 하지만 상당히 강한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네.
우리가 이제 가져가야 될 부분들이 어떤 건지, 시장은 내년 삼월에 금리인하를 벌써 육, 거의 뭐 확정하는 분위기로 가고 있는 것 같고, 연준은 아직은 아니다.
네, 그렇죠.
뭐 이렇게 조금은 그러니까 갈등 구조까지 가는 구조인데, 어, 연준 입장에서도 금리를 이제 올린다는 얘기보다는 올려놓은 상태를 좀 유지하겠다.
음, 음, 네, 네, 음,
그리고 뭐 내년에 물가 수준을 보면은 금리를 좀 내릴 수도 있는 상황인 건 맞는 것 같다. 이 정도 인정하다 보니까 시장이 상당히 내달린 거거든요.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국내 증시에는 또, 어, 아, 그러니까 훈풍이 불긴 했지만 한 이천오백 중반에서 계속 머물고 있고, 근데 미국이 너무 치고 나간 상황인데 우리가 위로 이렇게 올라갈지 아니면 이제 고금리를 유지한다라는 그런 연준 의원들이 계속 얘기가 나올 거거든요.
음, 네네, 음, 네네,
그럼 이제 미국 주가가 조금 슬로우해지면 우리나라는 또 상대적으로 또, 또 못 올랐다가 또 다시 빠질지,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한 국면인 것 같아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
음, 음, 네네, 네네, 음. 일단은 대한민국 유니크한 거는 공매도하고 아까 그 주식 양도세 상향 다시 조정하는 그런 영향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
예, 그거 영향이 있고요.
음,
어, 그걸 빼고 얘기하면은 어, 좋게 보면은 여전히 싸다고 볼 수 있고, 어, 비싸진 않은 거죠.
네.
대한민국 장상은 미국에 대비했을 때. 또는 나쁘게 보면은 지금 앵커님 말씀하신 대로 갈 때 많이 못 가면은 또 나중에는 빌미로 내려가는 이런 경계감이 또 녹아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 제가 보는 거는 그런 적절한 경계감과 그 다음에 그 바닥, 바닥은 지져지는 수급적인 요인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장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음,
단기적으로. 앞전에도 또 방송에서도 기대감이 몇 가지 선행돼서 움직이는 섹터들이 있잖아요.
네.
테마라기도 하고 기대감이 있고 이런 것들이 아니다라고 판명되어지는 데는 또 시간이 걸다 보니까 어, 증시는, 증시는 제가 봤을 때는 상승 그 뭐죠?
테마. 음,
그 관성.
상승 관성.
관성이 조금 더 이어질 공산이 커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예.
우리가 항상 뭐 주식이라는 게 우리 이성적으로나 아니면 가치에 딱 수렴하는 건 아니잖아요. 값하고 가치는 이게 이, 이격이 항상 벌어지는 법이니까.
거기서 투자 기회가 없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미국은 좀 그런 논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한국은 그런 논란을 하기에는 여러 여건이 조금 조금 이 조각이 조금 조금 맞춰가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어, 응축하고 있는 것 같아요. 힘을. 힘을 응축하고 있다가 진짜 금리인하를 내년 삼월이 아니고 내년 하반기다 이러면 진짜 의미 있게 빠지겠는데 삼월이 아니고 오월이다 이렇게 한다고 해서 한국 주식이 어, 뒤로 많이 후퇴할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슬금슬금 성금, 그러니까 슬금슬금 어, 버티면서 기여하는 형국이 될 것 같고 테마주로 다 돌고 나면은 힘이 빠지면 결국은 대형주로도 오긴 하겠죠.
음. 음.
지금은 거기서 눈치 작전을 보고 있는데 수급이 괜찮다 보니까 대형주보다는 어, 테마주.
음.
그러다 보니까 지수는 많이 안 오르고 근데 어디가 활발히 움직이고 이런 패턴이 이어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음, 일단은 전체적인 분위기가 시장이 뭐 하락하는 방향성보다는 그래도 이 지수가 높은 수준에서 뭐 우리나라는 뭐 그렇게 높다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수준에서 이제 수급이 유입이 되는데 그 수급이 사실 매일매일 그 테마가 조금씩 바뀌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지만 어쨌든 시장 내에서 기회가 음.
네. 네네. 네네.
아, 생길 수 있는 영역이다라는 얘기를 좀 주셨는데요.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테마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아이티와 관련된 테마들이 최근에 굉장히 좋다 보니까 이 미국 내지는 글로벌한 이 기업들의 움직임도 많이 보거든요.
네네. 음.
근데 최근에 이제 뉴스를 많이 하, 챙겨보다 보니까 잊혀진? 잊혀진이라고 하면은 참 기분이 나쁠 수 있지만 이 애플이 얘기가 요새 쏙 들어갔어요.
음. 음. 그렇죠.
뭐 에이치비엠, 엔비디아나 뭐 이런 얘기들은 상당히 많았지만 얼마 전에 이제 애플워치의 판매 중단 이슈도 있었고, 그리고 애플의 예, 중국 점유율 하락도 있고, 우리나라도 이제 관련주들이 많은데 생각보다 별로.
음. 음. 네네네. 어저께였죠? 음. 음.
그러니까 반도체는 좋은데 아이티에서 이제 애플 관련주라든지 하드웨어 쪽은 또 상당히 조금 소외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이게 소위 말하는 아이티 전반으로 확산되는 분위기도 아닌 것 같거든요.
네네. 음. 네네. 음. 네네.
이게 아마 애플의 영향인 것 같은데 이 부분은 또 어떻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플은 이제 우리 소프트웨어로 부각되기 전에는 그 전통적인 하드웨어 대명사인 스마트폰하고 워치 정도였었잖아요.
네. 음. 네.
근데 거기서 잡음이 중국에서 나오고 자체적으로 뭐 특허 이슈 때문에 중단을 해야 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 나오다 보니까 영향이 있는데 사실은 앵커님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잊혀진 것 같지만 주가는 안 빠졌어요.
맞아요. 음. 네. 주가는 안 빠졌다.
그래서 항상 고공행진을 하고 있거든요. 다른 주식들이 워낙 그 스포트라 헤드라인을 많이 받다 보니까 그런데 주가는 안 빠지고 여전히 비쌉니다.
음. 너무 좋으니까. <laughs>
비, 비싸게 보입니다.
음.
하드웨어적으로. 그래서 거기에 그냥 가만히 있는 게 괜찮다. 마치 삼성전자가 빨리 팔만 원, 구만 원 안 드리더라도 신경 안 쓰겠고 육만 원대 안 가면 괜찮듯이만 그런 형국이라 보시면 되고요.
음.
펀더멘탈적으로 중국의 이슈가 돼갖고 그 화웨이나 다른 중국의 휴대폰이 올라가는 거는 그 인더스트리 내에서의 헤게모니의 변화라고 좀 보면 되겠, 되겠고 아, 애플 주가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애플 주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프트웨어적으로 aggregate 모인 게 있기 때문에 주가가 빨리 가지는 않겠지만 무너지지는 않을 거로 저는 개인적으로 봅니다.
음. 음.
하지만 이제 Magnificent Seven에 해당되는 것 중에서 엊그제, 어저께는 테슬라하고 애플만 빠졌거든요.
음. 예.
오늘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당분간 무슨 앞에 나서서 헤드라인을 이끌지 못하니까 관련되는 한국 주식들도 엄청 빠지지는 않습니다.
아.
뭐 엘지, 엘지 이노텍이나 비에이치라든지 뭐 기타 등등 있는데, 근데 그 주식들도 폭락하거나 이런 상황은 아니에요.
음. 음.
왜? 사이클이 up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그래서 예, 크게 이슈는 아니고 우선순위는 아니다.
어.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또 다른 얘기죠.
우선
그건 어저께, 어저께.
뭐 증자 이슈도 있었고요.
네, 그거는 좀 다른 이슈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좀 어, 버텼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거든요.
아, 그래요?
더 빠질 수도 있는데.
아, 하긴 뭐 증자, 증자가 나온 거 대비해서는 버텼다.
어, 시가총액의 사십 퍼센트를 한다는데 물론 그 전부터도 증자의 가능성을 염두에 둔 게 있었으니까 예.
그렇죠. 계속 슬금슬금, 예, 예, 예.
그래서 뭐 그런 측면으로 보면 장이 아까 말한 것처럼 상승 탄성을 관성을 유지하라는 그런 분위기가 어, 농후하다는 것이 영향을 나쁘게 받는 주식들도 그렇게 많이 안 빠진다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장이 어, 전체 질적으로는 어, 주식에 참여하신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음. 애플 또 일각에서는 애플 워치가 아니라 이제 비전 프로를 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비전 프로가 내년도 원래 하반기 정도였는데 삼월 달 앞당겨진다 해가지고 거기도 엘지 디스플레이의 internal, external 그 저기 뭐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두 가지거든요.
네, 좀 앞, 네. 네.
엘지께 들어간다 하는데 어 그것 때문에 어저께 엘지 디스플레이 올라왔으면 그건 별거 아닌데 그 한 천억, 이천억도 안 되는 매출인데 그렇죠.
아, 아, 그래요?
백만 개, 이백만 개 곱하기 오십 불 하면 별거 아니니까.
그, 예, 예, 예.
어쨌든 간에 시장은 나빠서 내려친다기보다는 웬만하면 버티거나 뭐 기회를 찾는 분위기가 너무나 역력해.
음,
그것이 아까 수급의 영향을 받은 거라 보면 되고, 수급의 영향을 받은 거는 우리는 아까 그런 정책적인 거고, 금리 인하가 그래 삼월은 아니더라도 이 분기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좀 기다리면 되겠지. 이런 모드가 조금은 더 우세한 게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어쨌든 이 안 좋은 뉴스는 조금은 톤 다운하고 좋은 뉴스에 조금은 힘을 주는 그런 분위기.
네.
이런 상태에서 우리나라에 또 굉장히 좋은 내지는 어떠면 분위기가 더 확산될 수 있는 게 실적 발표인데 바로 이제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가 내일로 앞당겨, 아니, 그러니까 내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는 아마도 좀 뭐 업황이 바닥을 지나서 이제는 메모리 가격이라든지 전체적인 수요에 대한 얘기도 좀 해줄 것 같고, 어떻게 보세요?
네네. 그렇죠.
마이크론 실적 발표 이후에 우리 시장 그리고 관전 포인트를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마이크론 실적은 음, 그 구월, 십일월까지, 구월에서 십일월까지의 실적이니까 가장 최근의 실적을 공식적으로 밝히는 첫 번째 아이티 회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좀 관심이 되고 있는데 사실은 얘네들이 실적이 좋을 걸로 예상을 해가지고요.
음,
지난달 십일월 이십팔일 날 실적 가이던스를 이미 상향을 했습니다.
상향을 했죠.
예. 그때 상향한 것이 매출로 한 사십칠억 불인데요. 이 숫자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내일 이 숫자 높인 가이던스를 어, 상회하거나 부, 최소한 부합을 하는 것이 필요해 보이고요.
음,
예, 뭐 적자란 적자라니까 뭐 그건 중요하지 않고 올라간 거는 bottom out, 시황이 bottom out 됐다는 거. 근데 얘네들은 에이치비엠의 효과는 삼성이나 아, 하이닉스하고는 대비가 안 되니까 어, 하이닉스가 아홉 개면 얘네는 한 개밖에 안 되는 거니까 이슈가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일반적인 서버, 일반 피씨, 휴대폰에 대한 업황에 대한 전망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사십칠억 불 수치를 마-, 만족시키느냐, 첫 번째 number one. 두 번째는 십이월부터 이월까지가 얘네들의 이, 사분기란 말이에요.
네.
이번 일, 사분기고 guidance 도와줘야 되겠죠. 얼마나 좋을 것인가. 이 두 가지 초점인데 과거 주가가 십일월 이십팔일 날 그때 상향하고 나서 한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지금 칠 퍼센트. 하이닉스 어제 빠져서 육 퍼센트. 대충 비슷하게 올랐거든요. 그래서 내일 부합을 하거나 더 높아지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안 그러면 삼성 하이닉스가 음, 이, 삼 퍼센트라도 빠지는 빌미가 될 소지가 있고 거꾸로, 어, 매출이 사십칠억 불 이상이 나오고, 근데 과거 보면은, 어, 실적이 보통 다 비트했거든요.
아. 음.
예, 좀 오천만 불이고 팔천만 불이고 그래서 사십팔억 불 정도까지 나오고 guidance가 십이월, 일월, 이월 guidance가 의미 있게 붙으면은 거꾸로 주가는 한 이, 삼 퍼센트 팍 뛸 수도 있는 거죠.
비트는 했죠. 네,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일단 실적 사십칠억 불 나오는 거 기본.
음.
그 다음에 guidance까지 더 높아지는 거가 플러스 되면 주가는 오르는 거고 사십칠 불 못 맞추면은 마이너스.
음. 음.
이런 식으로 분기가 추석 전, 아, 구, 아, 저기 크리스마스 전에 명암을 조금 좌지우지할 것 같습니다.
흑자까지 내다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흑자가 좀 되면은 더 탄력 있게 가지 않겠냐. 흑자까지, 음.
물론 그거는 이제 걔네들 원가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어, 흑자가 될 수도 있는데 어, 에이치비엠이 없는 상태에서 십일월, 십이월 빼고 하면 간다 간다 잘 모르겠어요.
음. 그렇진 않다.
예, 예, 이게 구, 십, 십일월이니까요. 음, 구월이 나쁜 게 반영돼 있고 십이월 좋은 거는 덜 반영돼 있기 때문에 어, 어떨지는 모르겠네요.
어. 어.
네.
그러니까 이제 아까 에이치비엠을 말씀하셔갖고 저도 뭐 뉴스를 보니까 삼성전자가 또 에이치비엠 납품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최근에 이제 예, 하이닉스만 거의 지금 올라갔는데 이렇게 되면 삼성전자도 또 움직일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아, 그거요. 네, 네. 그렇죠. 음, 음. 네. 뭐 그렇죠. 근데 이제는 그거는 이제는 컨펌이 돼야 되는 거니까.
아, 아,
어, 컨펌이 안 되면은 삼성전자가 이러면. 근데 삼성전자가 결국은 엔비디아의 어, 물량의 규모에 관계없이 이제 세컨 벤더로서 삼 하이닉스 다음으로 하이닉스가 대다수인데 그걸 빼서 줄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고 세컨 벤더로서 들어갔다.
아, 세컨 벤더로는 그렇죠. 아,
아, 이, 이, 요게 확인되면 삼성전자가 좀 더 갈 소지가 있어 보이긴 합니다만 어, 그건 또 휴대폰, 휴대폰에 다른 것도 있으니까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어, 주가는 뭐 비슷하게 갈 것 같습니다.
아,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하고?
특별히 한, 한, 한쪽에 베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한쪽에 베팅하기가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아, 왜냐하면 이제 하이닉스가 워낙에 내달려서 삼성전자를 보자 이러신 분들도 있거든요.
네네. 근데 valuation은 둘 다 비쌉니다.
아, 그래요?
과거 패턴으로 보면 비싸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내년도 이십사 년도 우리가 지금 올해 실적이 아니고 그 내년에 흑자가 간다고 보고 주가가 오른 거잖아요.
그렇죠.
내년 흑자 기준으로 간다 하더라도 삼성이나 하이닉스나 알오이는 십 퍼센트 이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피이알로, 피비알로 따지면은 사실은 과거 평균으로 따지면 오버하려고 직전입니다.
그거를 정당화하는 거는 누가 탄력이 있느냐는 거하고 이십오 년까지를 땡길 것이냐 말 것이냐는 거기 때문에 보수적인 사람들은 내후년 거는 못 땡기면은 안 땡기면은 내년도 이, 사분기가 피크 아웃이거나 그 정도 valuation이라는 거고, 길게 보는 사람들은 내후년까지 땡기고 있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어, 삼성 하이닉스 어느 한쪽을 베팅하기 뭐하죠.
몇 것이냐의 문제.
만약에 내년도 하반기부터 삼성이 앞서 나가고 하이닉스는 어, 막 세컨 밴드는 아니더라도 빠진다 이러면 이제 뒤죽박죽 되는데 어, 엔비디아가 그런 리스크를 할 가능성은 별로 없기 때문에 그거 역시 약간 설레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어쨌든 지금 올해의 실적이 아니고 항상 주가는 뭐 앞, 앞서의 실적, 그리고 내년에는 지금 우리나라 실적이 거의 증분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반도체에서 오고 있기 때문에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이렇게 오르고 설사 실적이 나왔을 때 이거 보고 왔기 때문에 더 이상 안 온다 하더라도 버텨줄 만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도체 내에서의 선순환을 많이들 이제 보고 계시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예, 그래서 많이 선순환되다 보니까 지금 더 내달릴 만한 이 반도체 내에 남아있는 구석들을 많이 찾고 있어요.
주가가 많이 선순환했죠. 네. 음. 네네네.
소부장 중에 또 뭐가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좀 챙겨보고 있는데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많이 선순환이 됐습니다.
네네. 음, 음.
그러면 또 선순환이 될지 아니면 이 선순환의 또 타겟이 어디로 될지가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인데 어떻게 보세요?
네네. 네네. 음. 음. 선순환이 다 여기 섹터에서 못 차면 다른 섹터로 가겠죠.
아,
이 차 전지나 아니면 제이피모건 컨퍼런스를 앞두고 이미 좀 일주일 전부터 움직이는데 그쪽에 좀 overshooting을 할 수도 있고, overshooting은 제가 말을 함부, 함부로 하면 안 되지만 그런 가능성이 있는 거죠.
뭐 헬스케어 쪽에, 음,
수급이 받쳐준다고 가정을 하면은 그럴 수 있는 소지가 단 삼 주가 됐든 한 달이 됐든 간에 반도체만 국한하고 보는 건 리스크한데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내후년과 못 땡긴다면 다른 걸 찾는 게 맞잖아요.
네, 음,
그래서 소부장자 에이치비엠 갔는데 요즘은 on-device다, 씨엑스엘이라 하는데요.
그렇죠.
제가 말씀드렸는데 on-device 씨엑스엘 지금 올라간 거는 다 거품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씨엑스엘은 on-device도 그렇고,
on-device도 그렇고. 음, 그러니까 on-device는 거품이라고 뭐 하긴 뭐하지만 너무 빨리 앞당겼어요. 네, 그리고 뭐, 어, 뭐 저기 그 특히 최근에 상장된 주식들 여기도 좋아하는데 어, 실체를 좀 아시면은 그 한계가 있어요.
그렇죠. 네,
어, 약점이 그 시간이 바빠서 잘 못 쓰는데 이제 뭐 메모리 컨트롤러도 있고 PHY 뭐 아이피도 여러 가지 있는데 둘 다 하지 않는 회사들도 있고 둘 다 해야 되는데 둘 다 하더라도 어, 삼성 티에스엠씨에서 하나만 하고 있고 하나 못 들어가고 있고 그 다음에 어, 그러니까 메모리 컨트롤러 PHY, 피에이치와이도 있고 둘 다 하는데 둘 하나만 하는 게 있고 둘 다 하더라도 삼성 하이닉스 하나만 하는 게 있고 다 하더라도 미국의 시놉시스라든지 램버스라든지 경쟁사가 딱 버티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게 우리한테 올 것인지에 대해서는 확률은 오십 퍼센트 이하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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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그거는 이십오 년 이, 이후인데 이십오 년 이후를 땡겨서 피이알 오십 배, 피에스알 십 배 넘어가면 오버입니다.
음, 좀 비싼 영역에 있다 지금은.
아. 근데 수급적으로 받쳐주면 가는 거예요. 근데 씨엑스엘은 말도 안 된다.
음, 너무 미, 먼 미래를 땡겨온 거다.
음, 씨엑스엘 같은 경우는 이런 거예요. 씨엑스를 삼성전자가 할 때 디램을 하잖아요.
네,
씨엑스엘 디램. 컨트롤러가 필요하거든요. 컨트롤러 칩을 개발해야 되는데 삼성이 지금 개발을 안 하고 있어요. 못 하고 있어요. 그 대만한테 받아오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할 수 있는 기술이 있는 회사가 한국에 있긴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시장이 커지는 시장이 천억이고 이십구 년도고 그거에 지금 혼자 다 먹고 있는 사람이 세 명이 나눠서 갔더라도 얘네가 갖고 있는 내후년도 매출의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건데 주가는 이미 이십 퍼센트 오른 거거든요.
굉장히 작은 부분이긴 하죠. <laughs> 아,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아는 사람이 그걸 설명하면 회사도 당황하고 안 좋으니까 그런 얘기 안 할 뿐이지 애널리스트 모르고 하는 뿐이지 다 오바예요.
네.
이게 왜 오바냐?
음.
삼성하이닉스를 아주 편안하게 가져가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 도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다 돌고 나면 다시 돌아오거나 안 되면은 반도체 아니면 다른 섹터를 가겠죠.
음. 반도체 아니면 다른 섹터.
그게 이 차 전지로 가면 이 차 전지도 overshooting 할 수 있고 약간은 우리, 그 우리 앵커님 얘기하신 것처럼 수급과 트레이딩 스킬이 굉장히 요하는 자세이기 때문에 저도 방송에서 함부로 얘기는 안 하는데 오늘은 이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overshooting 영역으로 분명히 들어갔어요.
음. 네. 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반도체 소부장 내에서는 사실은 소위 말하는 한 바퀴 다 돌았고, 저도 내심 씨에스엘까지 땡겨왔다라는 거는 수급이 갈 때까지 갔다.
네네. 네.
뭐, 뭐 갈 때까지 갔다라는 표현 자체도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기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갈 수도 있고요.
그렇죠. 네, 그럼요.
아까 처음에 서두에 말씀하신 게 값과 가치는 같은 방향이지만 같이 갈 수 있지만 이렇게 또 이 이격이 발생하는 게 투자의 기회이지 않습니까?
다르죠. 예. 그렇죠. 네.
그러면 오히려 반도체 소부장보다는 차라리 그냥 반도체 대장주 칩메이커를 접근하는 게 낫다라는 생각도.
네. 근데 이슈, 네, 맞아요. 근데 이슈는 시장은 탐욕까지는 아니더라도 더 먹고 싶잖아요.
아, 그렇죠.
탄력이 있는 거.
네.
탄력이 있나 보니까 뭐 저기 제이피 모건 컨퍼런스도 그, 그거 넘버는 그렇잖아요. 그것 따지면 오픈 에이아이건 어, 저기 오픈 에이아이, on-device건 씨엑스엘이 더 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다.
그렇죠. On-device.
이차전지 대장주 갈 수도 있고 이러는 거다 보니까 하는 건데 어쨌든 욕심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넘버하고 순응한다는 측면을 따지면은 좀 다 돌고 나서 결국은 펀더멘탈로 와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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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리고 삼성하이닉스가 어, 투자를 하거나 가동을 높여야지 모든 게 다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게 계속 괴리가 벌어지기는 어려운 상황이죠.
음.
그래서 저는 내일 모레, 내일 아침이죠.
음.
그 마이크론 나오면서 삼성하이닉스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마이크론.
거기 실망해서 여전히 또 옆, 옆으로 다 가느냐.
음.
아니면 어, 결국은 대장주네 나면 다시 올 것이냐. 이게 분기점인 것 같아요.
음.
오 일은 이제 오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만 올해는. 네.
이번, 이번 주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증시가 지금 뭐 며칠 안 남았지 않습니까?
네, 오 일 남았습니다.
오 일, 오 거래 남아 있는데 사실 오 거래일에 대한 전략도 전략이지만 음. 이번 주의 반응을 보면서 내년 초 상반기까지 좌지우지할 수 있을 만한, 왜냐하면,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모멘텀을 좀 쭉 올라왔고 받아왔기 때문에 이 이상의 어떤 모멘텀이 추가되지 않는 한 시장은 또 실망을 할 거거든요.
네네. 그렇죠. 네네. 음. 음, 음, 음.
다소 조금은 보수적으로 볼 필요도 있다.
음, 저는 항상 말씀드릴 때 그 투자 전략 관점에서 보면 주식을 저번에 아주 어려울 때도 한 반 정도는 들어 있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아무리 좋은 것 같아도 구십 퍼센트 이렇게 실는 거는 리스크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상황도 자기 개별 주식으로 많이 오른 감이 있다 하면은 비중을 한 칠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하면서 해를 바꾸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판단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하면서 알겠습니다.
내일 아침 마이크론 실적을 보면서 저희들은 또 리뷰를 좀 드리긴 하겠지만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반응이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일 수 있다. 네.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김장열 유니스토리 자산운용의 투자전략 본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